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보통 가정에서 사용할 공구를 선택하고자 할 때 가장 많이 선호하는 부분이 바로 콤팩트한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입니다. 일반적으로 현장에선 강한 성능을 요구하는 십팔 볼트나 이십 볼트 제품군들을 좀 선택하겠지만, 가정에서 가볍게 여러 작업을 하기엔 십이 볼트만큼이나 효율적인 제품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가정에서나 현장에서도 유용한 공구 종합 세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laughs> 정말 필요했었던 공구들로만 야무지게 구성되어 있는 이 제품, 이 제품 역시 여러분들께 나눔 이벤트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후반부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슝! 오늘 소개할 제품은 동창 충전 십이 볼트 라인으로 구성된 사 종 콤보 세트입니다. 동창의 십이 볼트 제품군들은 가벼운 무게와 강한 내구성, 그리고 저렴한 가격선을 장점으로 현장에서도 가정에서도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이죠. 그 작업성 높은 제품군 중 오늘 소개할 콤보 제품은 드릴 드라이버와 임팩 드라이버, 그리고 one hand 컷소와 멀티 커터로 구성된 가장 실용적인 공구, 즉 가장 워너비 공구들만 알차게 뽑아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구성품의 라인업만 대박이 아니에요. 가격이 더 대박입니다. 이 사 종 콤보 세트 이십만 원대입니다. <laughs> 오, 저는 보통 가격대를 리뷰 후반부에 좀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물론 제품의 가격도 매우 중요하지만 리뷰할 때 가격이 제품의 성능을 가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하지만 이번 제품은 저렴한 가격선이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이 돼요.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네 가지 콤보 제품 중 첫 번째 소개할 구성품은 디씨제이제트 십 다시 십 드릴 드라이버입니다. 최대 토크수는 삼십 뉴턴미터, 무부하 회전수는 천오백 알피엠, 제품의 무게는 일 점 일 킬로그램으로 십이 볼트 제품군들 중에서 스펙상으로 어디 가서도 꿀리지 않는 스펙입니다. <laughs> 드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피스를 풀고 조이는 기능은 물론이고 타공 작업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가정에서 보수 작업을 하거나 DIY 작업 등 여러 분야에서 가볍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패스! 두 번째 구성품은 디씨피엘 공이 다시 팔 충전 임팩 드릴입니다. 콤보 제품이라면 드릴 드라이버와 임팩 드릴, 이 두 가지는 빠질 수가 없는 구성품이죠. 삼천 알피엠이라는 회전수와 천 뉴턴미터의 강한 토크수가 피스 작업은 물론이고 볼트와 너트를 조이고 푸는 작업에 아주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여러 드릴 제품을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막상 제가 작업을 하려고 하면 유독 이 십이 볼트 임팩 드릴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작고 편하거든요. <laughs> 아우, 또 떨어졌네. 코인이랑 조회수는 오르는 게 아닌갑다. <laughs>
모르겠어 이제 이 사람 말을 해.
아유, 이거 해서 뭐하나, 이거 전기세만 더 나오지, 이거. 안 할란다. 하... 세 번째로 소개할 구성품은 모델명 디씨엠디 십이, 바로 멀티 커터입니다. 기존의 십이 볼트 콤보는 드릴과 임팩 등 이 종 세트로만 출시되거나 이십 볼트군 같은 경우는 드릴과 임팩을 포함해서 랜턴 아니면 그라인더 그리고 원형톱 이렇게 대부분이 구성되어 있죠. 하지만 이런 구성품들은 전문적인 작업을 제외하고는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제품은 아니에요. 그런데 동창 콤보 세트는 실생활에서 이용한 멀티툴이 구성품에 딱 들어있다는 겁니다. 멀티툴 같은 경우는 여러가지 액세서리를 이용해서 그라인더와 샌드기 그리고 직소 기능을 하나의 기기로 다양하게 작업할 수 있는 제품이죠. 여러가지 커팅 작업, 다양한 액세서리에 맞게 여러 작업이 가능하고 육 단계의 변속 기어가 작업 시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멀티툴만의 장점인 작업 조건에 따른 각도의 변화, 위험한 그라인더와 달리 진동으로 절단되는 안전한 작업성, 이런 여러가지 장점들이 많은 분들에겐 워너비 공구라고 불릴 정도입니다. 오! 마지막으로 소개할 구성품은 모델명 디씨제이에프 일오 one hand 컷소입니다. Two hand 컷소 같은 경우는 철거 현장 등 하드한 작업에 많이 사용되는 반면에 one hand 컷소 같은 경우는 작고 가벼운 무게와 사용 편리성 때문에 전원생활 하시는 분이나 나무 전정 작업, 그리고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 이런 여러 분야에서 많은 분들이 즐겨 찾는 제품으로 많이 자리 잡고 있는 편입니다.
제품의 제원을 살펴보면 분당 스트로크 수는 삼천 에스피엠, 스트로크 길이는 십사 점 오 밀리미터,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사실 이 동창의 one hand 컷소의 스펙값은 타 브랜드 못지않은 스펙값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간단한 목재 절단이나 철제 절단, 피브이씨 파이프 절단 등 컷소날의 종류에 따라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이 장점, 누구나 손쉽게 날 교환이 가능하다는 장점, 이 모든 장점들이 동창 one hand 컷소의 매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브라보. 사실 지금까지 구성품으로만 해도 진짜 헉소리가 날 정도죠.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그건 바로 배터리 숫자입니다. 십이 볼트 이 암페어 배터리가 한 개가 아닌, 그리고 두 개도 아닌 네 개가 구성품에 들어있습니다. 한마디로 각 제품마다 하나씩 다 체결이 되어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충전기는 몇 개? 어, 충전기는 또 두 개야. <laughs> 예전에 이런 문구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사장님이 미쳤어요. <laughs> 이 구성품을 보면 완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오케이, 거기까지가 아니에요. 한 가지 더 남아 있습니다. 일반적인 콤보 세트의 케이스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케이스이거나 파우치 가방 그런 타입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편이죠. 그런데 이번 콤보 제품 이렇게 실버 하드 케이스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케이스 일명 공공칠 가방. <laughs> 저도 예전에 이 제품을 한번 판매를 해봤었는데 이 제품 판매가만 해도 한 사만 구천 원 정도 합니다 지금. 이거는 뭐 본 제품보다 케이스가 더 빛이 나죠. 사실 저는 처음에 협업 미팅을 할 때 이 케이스를 들고 오면서 이 케이스 안에 구성품이 이런 구성품이 들어있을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니 근데 그것도 이십만 원대래? <laughs> 오 대박. 에이 이십만 원대라고 해놓고 결국은 이십팔만 원, 이십구만 원대도만. 음... 네 맞아요. <laughs> 저도 남들이 하는 낚시 한번 해봤습니다. 뭐 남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조회수도 잘 올리더만.
죽고 싶나, 이씨.
네 그렇습니다. 제품의 가격선은 이십팔만 원대입니다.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구성품 한 번 정도는 꼭 구매하고 싶었는데 몇 번을 망설였던 제품들, 그런 제품들로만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동창 십이 볼트 사 종 콤보 세트, 아마 이 정도면 저도 역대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오케이, 거기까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개한 이 동창 십이 볼트 사 종 콤보 세트 세 대를 여러분들께 나눔 이벤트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부에 있는 이벤트 신청란을 클릭하시고 신청자 이름, 연락받으실 번호 이 두 가지를 입력하신 후 제출만 하시면 됩니다. 언제나 제품의 설명서 같은 채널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앤투현달입니다.